지금은 그래. 은우야. 은우야. 네. 네. 아 이거 봐. 혼이아뭔지아지 많이 컸어. 이게 뭐야? 얘네 왜 이래? 얘네 왜 이래? 아, 은우도 이제. 다 컸죠. 왜 이래? 은우야, 너 이거 뭔지 몰라? 은우야, 너 이거 뭔지 몰라? 항아. 가아저 거기 죽는다. <laughs> 아. 도 아빠 실험 카메라 대 실패. 우야너 이거 옛날에 기억 안 나? 아빠 가 휴지 갖다 주고 그랬잖아. 기억 나. 기억 나지. 어, 기억 나 기억나네요. 왜 지금 안 무서워? 무서워. 지금도 무서워? 그때 기억이 있긴 하네요. 야안 무서? 야안 무서? 워전는 무서운 게 없어. 대 실패. <laughs> 이거 소홍 삼촌네가 따져야겠다. 수홍 삼촌네. 우리는 이제 이런 거안 돼. 그래, <laughs> <laughs> 우리, 좋아, 우리 좋아.